왜들 그리 다운돼있어? 덩크를 선착순 발매하면 순식간에 품절나던 때가 있었는데 이전 같지 않게 사이즈도 살아있고 종종 아울렛에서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반 덩크 얘기하는 건 지루할 테니까 재밌어 보인 덩크로 preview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일 선착순 발매 예정된 프루티 페블스 덩크입니다. 르브론이 가장 좋아하는 시리얼이라고 합니다. 거구의 몸으로 알록달록한 시리얼을 즐긴다고 하니 상상이 잘 안됩니다. 시리얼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이전부터 농구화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리얼 덩크의 디테일 중 알록달록한 shoelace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무난한 컬러의 여분끈도 들어있길 희망해보고요. insole도 알록달록 시리얼 printing으로 되어 있습니다. 화려한 컬러에도 이 화이트 toe box와 화이트 쿼터가 밸런스를 잡아줍니다. Heel tab에는 킹제임스의 로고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 로고는 야 볼수록 멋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르브론제임스 킹왕짱 훌륭하고요. 너무 화려해서 별로다 했는데 누나가 신은 거 보니까 이거 이쁜데? Resell가 예측은 르브론제임스 협업과 덩크로 보겠습니다. 최근 르브론제임스 협업의 포스입니다. 올해 포스 밀어주는 것 같은데 루이비통 포스도 나오고 디올 조던의 gray로 mid smoke gray 떡상시킨 거 봤지? 르브론제임스 포스랑 루이비통 바둑판 패턴이랑 이거 비슷하지 않아? 응, 아니야? 그래도 retail가 방어했으면 훌륭했다. 젖잘싸. 최근 덩크입니다. 이전 같지 않게 한풀 꺾인 덩크의 인기를 볼 수 있습니다. 남녀노소 호불호 없는 범고래 덩크가 합리적인 가격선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컬러풀한 덩크들에게 특별한 value를 기대하기란 어려워 보입니다. 따라서 르브론제임스 덩크의 resell가를 이렇게 예측해 보겠습니다. 이번 덩크에 특별한 테마가 있나? 킹제임스가 즐겨하는 시리얼이란 테마가 있고요. 범고래만큼 코디 범용성이나 수요가 좋을까? 무적의 검인 킹고래를 넘어서긴 힘들어 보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르브론제임스 협업의 스니커즈는 오래 가져간다고 해도 좋은 퍼포먼스를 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실착을 생각하셨던 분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올 거라 생각합니다. 십일월 십일 draw 발매 예정된 와이소새드 에스비 덩크입니다. 이름부터 와이소새드. 누구나 걱정 근심 하나쯤은 갖고 있습니다. 이거 구조대 언제 오나요? 더 뽑아줘도 힘든 취업난에 감원을 하는 상황이고요. 어디가 끝인지 모를 금리 인상, 내 대출이자 눈물 나고요. 스니커 씬은 다들 느끼고 있을 테니까 뜨든뜬 뜨든뜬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아무 덩크나 일단 사는 걸로. 화이팅해서 우리의 근심 걱정을 함께 해줄 sbdunk Why So Sad의 디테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재는 스웨이드와 누벅 가죽으로 블루 컬러의 에스비 덩크입니다. Heel counter에는 자전거 타는 새가, insole에는 스케이트보드 타는 새가 printing되어 있습니다. 힘들 때는 이렇게 스케이트보드 타고 자전거 타는 걸로. tongue 뒤로 Why So Sad 문구와 heel tab에 물음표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블루 컬러의 swoosh에서 노랑으로 바뀌는 swoosh가 특징적입니다. Resell가 예측은 와이소새드 블레이저와 에스비 덩크로 보겠습니다. 십일월 사일 발매한 동일한 테마의 와이소새드 블레이저입니다. 손에 꼽히는 거래량으로 sad한 반응을 볼 수 있습니다. 슈빠야, 이거 블레이저잖니.
이건 소량 발매한다는 에스비 덩크라고. 최근 에스비 덩크들의 흐름을 보시겠습니다. 화이트 toe box와 블루 조합의 깔끔한 컬러로 발매 직후부터 꾸준히 좋은 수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 패트릭의 날이라는 컨셉의 에스비 덩크로 테마를 얹었지만 retail가 근처의 시세를 볼 수 있습니다. 할로윈 미라 컨셉의 머미 덩크입니다. 소량 발매로 알려져 있고 발매가 일 년이 지났지만 발매 직후에 이 강세를 뚫어내지는 못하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sbdunk 와이소새드의 resell가를 이렇게 예측해 보겠습니다. 와이소새드의 의미를 담은 에스비 덩크지만 컬러의 조합이 딥 블루만큼 훌륭한가에 대한 의심을 해봅니다. 위에 나열한 에스비 덩크뿐만 아니라 에스비 덩크의 장기적인 추세를 볼 때 이전 대덩크 시대처럼 튀어오르는 강세를 기대하긴 힘들어 보입니다. 이번에도 시간은 구매자 편이라는 마인드로 기다린다면 좋은 구매 타이밍이 올 거라 예상해 봅니다. 여러모로 힘든 상황에 모두 화이팅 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아무쪼록 구독자님들의 정가 구매, 저점 구매, 고점 판매를 응원하겠습니다.